아이유님께서 이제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.
샤넬의 코코 마드모아젤입니다. 오리엔탈 향수이고요. 수석 조향사 자크의 이십 년 동안의 작품입니다. 여성스러운 향수로 누구한테 추천하고 싶으실까요?
저는 아이유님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폭싹 속았수다의 주연으로 일 인 다역으로 연기에 진심이구나 싶게 감탄을 했는데요. 어떤 연기가 인상 깊었을까요?
아이유님께서 이제 한 사람의 인생을 여러 나이대로 표현한 그 표현력이 너무 좋았고요. 인상이 남았고 또 특히 그 바닷가 앞에서 오열하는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이 향은 시트러스 아, 향이 있고요. 거기에 플로럴, 그리고 마지막에는 따뜻한 우디함까지 마무리가 되는데 와, 이 잔향이 엄청 오래가네요. 혹시 멀티 퍼퓸과 향수의 차이를 알고 계실까요?
단어는 들어본 것 같은데 어, 정확한 의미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알려주시겠어요?
<laughs> 네, 여기서 나가는 꿀팁!
<laughs>
린넨 소재의 옷이나 베개나 이불에 다양하게 뿌릴 수 있는 건 멀티 스프레이처럼 우리 멀티 퍼퓸이라고 하고요. 이것은 살에다가 뿌릴 수 없습니다. 하지만 향수는 피부에도 뿌려도 되고 멀티 퍼퓸처럼 옷이나 이불이나 다양한 곳에 뿌릴 수 있습니다.
아이유처럼 속 깊고 당당한 사람의 향수. 다채로운 향기가 팡팡 쏟아지고요. 단아하지만 기선제압 가능한 향.
첫 향은 부드럽지만 잔향은 아주 똑 부러지는 샤넬 코코 마드모아젤입니다.